키린이 키린 친구들 안녕. 여러분들은 솜사탕 좋아하시나요? 문방구 앞에 솜사탕 기계가 있어요. 와, 제가 많은 뽑기를 해봤는데 솜사탕 뽑기는 또 처음 해보거든요. 보면은 여기에 셀프 혼자서 만들라고 적혀있고요. 나무젓가락이 있어요. 일단 가격이 궁금하시죠? 가격이 300원이에요. 엄청 싸거든요. 1,000원인 줄 알았는데요, 300원이라서 깜짝 놀랐습니다. 설명을 한번 볼게요. 첫 번째 동전을 넣고, 두 번째는 나무젓가락을 여기 위치에다가 대래요. 그 다음에 솜이 맞대에 붙으면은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감는다. 그 다음에 동전을 넣고 칼라 버튼을 누르면 칼라 솜사탕이 나온다고 하네요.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00원, 2, 3. <laughs> 자, 돌아가죠, 기계가. 자, 여기를 막대기를 여기다 두고, 자, 여기 이제 좀 보일 거예요, 여러분들. 이제 실타래처럼 좀 생겨요. 요거를 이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. 야, 잘 되네. 와, 짱이다. 오, 그리고 엄청 많이 나오네요. 제가 솜사탕을 놀이공원 갈 때 먹었었는데요. 제가 직접 만들긴 또 처음이네요. 야, 학교 앞에 이런 게 있으니까 진짜 추억일 것 같아요. 와, 엄청 커졌어요, 지금. <laughs> 진짜 잘 만들어진다. 이야, 대박이다. UFO <laughs> 모양인데요? <laughs> 야, 근데 이거 언제 끝나? 와, 진짜 기네? 시간. 짜란. 끝났다. 제가 만든 모양은, 꽤 크게 만들었습니다. 근데 약간 그 솜사탕을 보니까 이거 파신 분들은 기술이 되게 좋아요. 제가 그렇게 만들려니까 잘 안 되네요. 좀 너무 어렵네. 와, 한번 맛볼게요. 여기 한 움큼 이렇게 뜯어가지고, 와, 엄청 약간 산타클로스의 수염 있죠? 그런 느낌이거든요. 한 입 먹으면 솜사탕만 똑같아요. 아, 진짜 맛있다. 모양은 이렇게 못생겨도 맛은 맛있네요. 일단 이게 이렇게 한번 모아놓고 하나 더 뽑아보겠습니다. 1, 2, 3. 자, 일단 컬러를 해보려고 했는데요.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보니까 이거는 색소가 들어가지고 안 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아쉽게 컬러는 못 보여드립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이번엔 좀 잘 만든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게 회전, 설탕이 엄청 회전이 잘 되네. 오, 근데 이게 지금 두 번째인데 어째 첫 번째하고 똑같이 되는 것 같아요. 이거 만들기 좀 쉽지는 않구만. 이렇게 여기 이렇게 좀 약간 기술이 필요할 것 같은데, 이거 혹시 이 기계 해보신 분 계신가요? 요령을 아신다면 좀 댓글 좀 남겨주세요. 제가 요령이 좀 없는 것 같아요. 아까와 조금 똑같은데 삼각형 모양 됐어요.
자, 끝났다. 이번에는 약간 모자 모양 된데, 모자. <laughs> 이거 제가 그냥 머리에 써도 될 것 같은데요. 첫 번째 만든 게 이거고요. 두 번째 만든 게 이거거든요. 원래 솜사탕이 조금 약간 비율이 좋은 타원형으로 돼야 되는데요. 저는 완전 삼각형 모양으로 됐어요. <laughs> 야, 이거 두 개 다 먹기도 좀 힘들 텐데 뭐 또 맛있게 또 먹어야겠죠? 사장님, 솜사탕 좋아하시나요? 아, 제가 직접 만든 건데 안 드실래요? <laughs> 아, 네, 알겠습니다. 사장님께서 안 드신다고 하시네요. 아, 예, 약간 거절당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오늘 처음으로 솜사탕 뽑기를 해봤는데요. 야, 이게 만드는 게 쉬운 줄 알았더니 생과일로 만든 게 너무 어려웠어요. 깜짝 놀랐고요. 그 다음에 맛은 정말 맛있습니다. 뭔가 이거 먹으니까 추억이 돋고요. <laughs> 이거 들고 바로 놀이동산 가고 싶어요, 여러분들. 이쪽 학교 다니는 학생들은 정말 좋은 추억이 있겠네요. 이렇게 해서 솜사탕 기계를 소개해봤고요. 저는 이 두 개를 또 맛있게 먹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 때 봬요. 킵바.